팀장님이 시켜서 어쩔 수 없이 만드는 핫트연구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난 1회에 이어 2회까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자, 과연 1회 피드백은 어떻게 왔을지 한번 보시죠.
Nope.
그래서 팀장님 말씀대로 정말 제대로 약 빨고 준비한 이번 핫트연구소 연구 대상은요, 바로 회사 스트레스 해소템입니다. 그럼 먼저 리뷰하기에 앞서서 언박싱부터 빠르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빠르게 언박싱 해봤습니다. 다음으로 후각 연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표지에서 볼 수 있듯이 재활용 종이를 활용을 해서 친환경적인 냄새가 납니다. 이거는 냄새 맡는 거를 추천하지는 않아요. 진짜 뭐 당근 냄새가 날 것 같이 생겼지만 이 똥펜 같은 경우에는 이 접착제 냄새가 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똥 냄새가 날 것 같이 생겼지만 똥 냄새까지는 아니고 이것도 비추하는 걸로. 이 비밀펜도 요 특수 잉크에서 다른 특이한 냄새가 나지 않을까 했는데 완전 그냥 무향입니다. 다음으로 미각 연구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이 똥팝펜 맛은 똥맛 카레. 이 체리 그림이 그려져 있는 비밀펜은 배스킨라빈스 체리 주빌레. 이 recoder PEN은 색깔만 봐도 떠오르는 맛이 있지 않나요? 시원한 소다맛 뽕따. 편집자의 애환이 담긴 이 당근펜은 눈물 젖은 당근맛. 계절의 결실이라는 친환경 종이로 만들어진 이 노트는 짠 게 몸에 안 좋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간은 해줘야지. 다음으로 촉각 테스트는 어차피 일반 볼펜처럼 딱딱한 이 두 제품은 제외하고 이 세 가지 제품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게 되게 말랑말랑한 줄 알고 구매를 했는데 뽁뽁이 터트리듯이 생각 없이 만지다가는 이 손가락 관절 다 나갈 것 같은 그런 강도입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완전 말랑말랑한 거를 제가 찾고 있었거든요. 이 회의 시간에 또 딴 생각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아주 기분 좋은 촉감입니다. 다음으로 이 계절의 결실 노트는 표면도 친환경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서 뒷면에는 이렇게 계절의 결실이라고 금박으로 글씨가 써 있고요. 첫 장부터 이렇게 만져보면 이 재생지의 느낌 그대로 아무것도 인쇄되어 있지 않은 무지라서 더 그런 느낌이 잘 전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책등 부분도 아무것도 덧대져 있지 않아서 그야말로 이 니값을 하는 그런 친환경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시각 연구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똥펜은 진짜 똥같이 생겨가지고 누가 이렇게 해서 맞으면 정말 기분 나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당근펜은 색감도 되게 귀여워요. 약간 오브제로도 놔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두 펜은 이 각박한 사회생활 속에서 이 귀여움을 잃고 싶지 않다라는 분들에게 아주 추천드리는 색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노트는 굉장히 이 재생지의 느낌이 잘 살아 있습니다. 아무것도 더 첨가하지 않은 그런 무첨가된 유기농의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도 펜인데 이 필기감 안 알아볼 수 없겠죠. 자, 이 당근펜부터 필기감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말 생각 외로 이 젤펜인 만큼 이 필기감이 상당합니다. 젤펜이기 때문에 이 볼펜 똥도 없고 눕혀서 쓰든 세워서 쓰든 굉장히 잘 나옵니다. 다음으로 이 비밀펜은 양 옆에 한쪽은 이 특수 잉크, 한쪽은 그냥 일반 볼펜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펜은 필기감을 기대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좀 악필이긴 한데 정말 더 악필로 만들어주는 아주 마법 같은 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회의하시다가 나의 속마음을 몰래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 팀장님 바로 옆에서 몰래 비춰보는 거죠. 다음으로 이 똥팝펜 필기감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필기감이 똥일지 된장인지 한번 써봅시다. 똥이네요. 다음으로 나름 기대가 큰 이 recoder PEN입니다. 방금 이 똥파펜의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했는지 이 필기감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괜찮게 느껴집니다. 이 필기감을 확인을 했으니까 이 recoder PEN의 녹음 기능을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레코드 버튼을 누르고 퇴근하고 싶다.
또 이제 이런 비밀펜은 또 자리 곳곳에 어디든 내 마음의 소리를 새겨 넣은 다음에 기분이 안 좋을 때마다 이 후레쉬로 비춰보면 그래도 나름 내 소리를 내었다라는 굉장히 소심하지만 확실한 제품입니다. 이 똥밥펜은 평소에는 그냥 일반 펜으로 그렇게 회의록을 작성을 하시다가 뭔가 일더미가 나한테 떠밀려 들어왔다 라고 하면은 바로 속에서 똥을 꺼내는 거죠. 이 당근은 필기감도 너무 좋고 어떻게 쥐던 간에 푹신푹신하기 때문에 손이 일단 안 아픕니다. 이 고된 업무를 할 때 당근을 흔들어 달라는 그런 관용어가 있죠. 그런 멘트 대신에 영상을 이렇게 편집을 하다가 뭔가 수정 사항이 이렇게 들어오려고 한다 라고 해서 당근펜을 품속에서 꺼내서 펜을 보면 수정 사항이 하나라도 줄지 않을까, 일종의 SOS 메시지랄까요? 이 고된 노역에 시달리고 계신 분들은 이 당근 노트와 이 당근 펜을 함께 사용하시면 더욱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제품 리뷰를 끝으로 별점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똥파펜은 필기감이 일단 굉장히 구려서 오히려 펜이라기보다는 이 장난감으로서의 기능을 잘 하기 때문에 이 기발함에 있어서 별점 2점. 비밀펜은 이 기발함도 있지만 이 실용성이 굉장히 또 뛰어납니다. 한쪽은 일반 메모용, 한쪽은 속마음 메모용. 소심하지만 확실하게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줍니다. 게다가 일반 펜으로서도 필기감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별점 4점. 이 recoder PEN은 똥파펜에 비해서 필기감이 나쁘지 않고 게다가 이 녹음 기능이라는 신박함 때문에 별점 3.5점. 계절의 결실 당근 노트는 굉장히 군더더기 없고 또 요즘 대세에 맞게 필 환경에 맞는 그런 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속에는 아무것도 없어서 어떻게 활용하든 아주 자기만의 DIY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겉표지에 있는 당근 그림으로 이 고된 나의 노동을 표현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래서 점수는 5점. 이 당근펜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굉장히 말랑말랑하고 굉장히 기발하기도 하고 필기감이 일단 무엇보다 가장 좋았기 때문에 펜으로서의 기능도 아주 본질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점수는 5점. 자, 이번 핫트연구소가 준비한 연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 찍고 나서야 약이 너무 거했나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더욱 재밌고 유익한 연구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팀장님께 한 말씀 시원하게 전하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야,
네.
잡코리아.